사실 정불삼의 사악한 행동과는 전혀 다른지라 그와 같이 물은 것이다. 정당은 석청 부부가 곧 돌아오리라고 내다보고 제의했다. 내 방으로 가요. 띵땅도 이 객점에 머물고 있었소? 야밤에 지아비를 잡으려는 마당에 이곳에서 묵지 않을 수 있겠어요? 그녀는 손짓을 하고 창문으로 나갔다. 마침 마당에는 아무도 없었다. 두 사람은 마당을 가로질러 조그만 방으로 들어갔다. 따라 들어간 석파천은 정불삼이 보이지 않자 크게 안심했다. 그런데 당신 할아버지는? 나 혼자 뺑소니쳐 온걸요. 왜? 정당은 코웃음을 쳤다. 천오라버니를 찾으려고 하는데 할아버지가 허락을 해야지요. 석파천은 그녀의 말에 크게 감동했다. 띵땅, 나를 그토록 생각해주다니 정말 고맙소. 정당은 눈을 살짝 흘기며 웃었다. 석파천은 말했다. 어제는 그런 말 하기가 거북해 할 것 없다고 당신이 말했잖소? 그 말에 정당은 얼굴이 붉어졌다. 이때 마당에서 사람들 소리가 들리고 곧이어 석청의 음성이 들렸다. 이건 숙박비회다. 그리고 말발굽 소리와 더불어 두 부부가 급히 말을 끌고 나가는 기척이 들렸다. 석파천은 두어 걸음 따라 나가려고 옮겼으나 곧 걸음을 멈추고 정당에게 물었다. 송강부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소? 그렇게 큰 지방을 누가 몰라요? 아버지와 어머니는 송강부로 은극 양광이란 분을 찾아가는 길이니 우리도 나중에 쫓아가면 되겠지. 석파천은 뜻밖에도 정당을 만나게 되자 그대로 헤어지기가 아쉬웠다. 그래서 그는 잠시 후 쫓아가면 되겠지 하고 생각했던 것이다. 정당은 석파천의 말을 듣자 즉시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이 멍청이 같은 신랑은 길을 모르고 있다. 송강부로 가려면 동남쪽으로 가야 하는데 나는 그를 데리고 동북쪽으로 나가야지. 그러면 그의 어머니와 아버지는 갈수록 멀어지게 될 것이고 길에서 다시 만나게 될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이와 같은 생각에 그녀는 그만 의기양양해진 나머지 자기도 모르게 화사한 웃음을 얼굴에 띄웠는데 그 모습이 밝으면서도 요염하기 이를 데 없어서 석파천은 그만 눈 한 번 깜빡이지 않고 그녀를 바라보게 되었다. 정당은 웃으면서 그에게 물었다. 당신은 나를 본 적이 없나요? 어째서 그런 눈으로 나를 보지요? 석파천은 더듬거리며 입을 열었다. 띵땅. 당신은, 당신은 정말 예쁘구려. 우리 어머니보다도 더 예쁘구려. 그런 한편 그는 속으로 수아를 떠올렸다.
띵땅과 수아를 비교한다면 어느 쪽이 더욱더 예쁜지 모르겠구나. 정당은 이때 킥킥 웃으면서 입을 열었다. 천오라버니, 당신도 매우 잘생겼어요. 우리 할아버지보다도 훨씬 잘났다고요. 그러고 나서 그녀는 킥킥거리며 소리내어 웃었다. 두 사람은 이와 같이 한동안 잡담을 나누었다. 끝내 석파천은 부모님이 걱정이 되어서 제의를 했다. 우리 어머님과 아버님은 나를 찾지 못하게 되자 틀림없이 걱정을 하고 계실 것이요. 그러니 우리는 곧장 뒤쫓아가도록 합시다. 정당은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정말 효성이 지극한 아드님이시군요. 그리고 그녀는 숙박비를 치르고 객점을 나섰다. 객점의 주인과 점소인은 석파천이 석청 부부와 함께 투숙을 했다가 혼자서 투숙을 하게 된 아리따운 소저와 함께 방에서 어깨를 나란히 하고 나오는 것을 보자 그만 혀를 끌끌 차며 희한한 노릇이라고들 했다. 그리고 석파천과 정당이 떠나간 이후에 침을 튀기면서 여러 손님들에게 그와 같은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 따라서 십여일 동안 많은 사람들이 중구난방으로 이 일을 떠들고 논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두 젊은 남녀를 외설스럽게 묘사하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매우 그럴싸하고 화려하게 묘사하는 사람들도 있는 등 그야말로 억측이 난무하다시피 했다. 얼마 후 석파천과 정당은 용구진을 나와 동쪽으로 나아갔다. 세 갈래 길에 이르게 되었을 때 정당은 생각도 해보지 않고 대뜸 송강부와 반대 방향인 동북쪽으로 꺾어 돌았다. 석파천은 정당이 길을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녀와 어깨를 나란히 해서 걸으면서 말했다. 아버지와 어머님은 준마를 타고 가셨으니까 객점이나 주루에서 식사를 하며 기다려주지 않는 한 우리들은 따라붙을 수 없을 것이요. 정당은 방긋 웃고 말했다. 송강부의 양씨댁으로 찾아가면 만나게 될 것인데 뭐가 걱정이에요. 설마 어른들이 길을 잃겠어요? 두 사람은 웃고 떠들며 길을 갔다. 부모와 함께 보내면서 세상 물정을 상당히 많이 알게 된 석파천은 정당에게서도 많은 것을 배웠다. 정당은 이제 멍청한 기운이 가셔지고 한번 가르치면 잊어버리지 않는 석파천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강호의 규칙과 인정에 좋고 나쁨도 그에게 이야기해 주었다. 아직도 해가 서너 발이 남아있을 즈음 두 사람은 어느 조그만 고을에 이르게 되었고 그곳에서 요기를 하기로 했다. 정당은 한 반점을 찾아서는 석파천과 함께 대당으로 들어서게 되었는데 대당에는 세 개의 커다란 백목으로 만들어진 탁자 옆에 사람들이 가득 앉아 있었다. 그리하여 두 사람은 모퉁이 쪽에 한 조그마한 탁자 옆에 자리를 잡고 앉았다.
이 반점은 본래 그렇게 큰 곳이 못 되는지라 점소이는 새 커다란 백목의 탁자 가에 앉아있는 손님들의 음식을 나르느라 두 사람에게 주문을 받으러 오지 못하고 있었다. 그래서 정당은 그 커다란 백목으로 된 세 개의 탁자 가에 앉아있는 사람들을 살펴보게 되었는데 그들은 약 십팔, 구명이나 되었고 그 안에 세 명의 여자도 있었는데 나이는 모두 다 젊지 않은 편이었으나 자색은 평범한 편이었다. 그리고 그들의 몸에는 각기 무기를 지니고 있었고 말씨는 모두 다 요동지방의 사투리였다. 그런가 하면 그들은 커다란 그릇으로 밥을 퍼먹고 커다란 덩이의 고기를 우악스럽게 입으로 가져가서 씹는 등 그 표정들이 무척 호탕하게 보였다. 이 강호의 친구들은 표국에 몸을 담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면 농림의 호걸들인 것 같구나. 몇 번 눈여겨 주의를 하던 정당은 더 아랑곳하지 않고 지금 자기의 처지로 생각을 돌렸다. 나와 천오라버니가 이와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길을 가고 있으며 또 같은 탁자에 앉아서 식사를 하게 되니 얼마나 좋으냐? 한평생 이렇게 살았으면 정말 즐겁기 이를 데 없겠다. 따라서 점소이가 그들에게 다가와서 접대를 하지 않아도 그녀는 별로 성을 내지 않았다. 바로 이때 갑자기 문입구 쪽에서 그 누군가 입을 열었다. 좋았어. 술이 있고 고기도 있구나. 이 할아버지께서는 정이 배가 고프던 참인데 잘 되었다. 석파천은 그 소리가 귀에 매우 익은 것을 느끼고 눈을 들어 바라보았다. 그러고 보니 한 늙은이가 성큼성큼 걸어 들어오는데 바로 정불사가 아니고 누구인가? 석파천은 깜짝 놀라 속으로 부르짖었다. 야단났구나. 그리고는 재빨리 얼굴을 돌리고 감히 그를 마주 쳐다보지를 못했다. 정당은 나직이 석파천에게 속삭였다. 우리 작은 할아버지예요. 그러니 당신은 그를 바라보지 말아요. 나는 가서 변장을 하겠어요. 그리고 그녀는 석파천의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곧장 뒤쪽으로 살그머니 사라졌다. 정불사는 대당으로 들어서게 되자 네 개의 탁자 곁에 모두 사람이 앉아있으나 석파천이 앉아있는 탁자 곁에 빈자리가 있었지만 탁자 위에 젓가락이나 그릇도 없고 더더욱 음식이 놓여있지 않은 것을 보고는 즉시 중간에 백목으로 만들어진 탁자가에 놓여있는 하나의 기다란 걸상 위에 앉으면서 왼쪽 어깨로 옆에 앉아있는 한 대한을 슬쩍 밀었다. 그 대한은 크게 노에서는 힘주어 정불사 노인을 어깨로 떠밀었다. 그의 생각으로는 그와 같이 떠민다면 그 노인으로 보이는 정불사가 문 밖으로 나가 떨어지리라고 예상했다.
그런데 그의 어깨가 정불사의 몸에 닿게 되었을 때 즉시 한가닥 강맹하기 이를 데 없는 힘이 되퉁겨오는 것을 느끼고 대뜸 제대로 앉아있지를 못하고 엉덩이가 걸상에서 떨어지게 되었고 곧 이어서는 비스듬히 바닥에 자빠지게 되었다. 그 순간에 정불사는 왼손을 슬쩍 들어 잡아당기며 시큰둥하게 말했다. 너무 겸손해할 것 없소. 모두 함께 앉읍시다. 그와 같이 대한을 한번 붙잡아주자 그 대한은 가까스로 나자빠지는 것을 면할 수 있었으나 그만 얼굴이 시뻘개져서는 어떻게 할 바를 몰라 했다. 정불사는 아무렇지 않은 듯 떠버렸다. 자, 자 여러분들. 너무 겸손해할 것 없소이다. 그리고 그는 술잔을 들고서는 목을 젖히고 술잔의 술을 다 비웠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사용하던 젓가락을 들어서는 한 조각의 커다란 쇠고기를 집어서 입으로 가져가 맛있게 먹었다. 세 개의 탁자 가에 앉아있는 사람들 가운데 그를 알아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다만 정불사에게 밀린 그 대한의 무공이 약하지 않은데도 그에게 밀려 하마터면 나자빠질 뻔한 것을 보고 늙은이의 내력이 대단하겠구나 하고 생각할 수가 있었다. 그런데 정불사는 그저 술을 마시고 고기를 먹을 뿐이며 다른 사람을 상관하지 않았다. 더군다나 머리까지 흔들흔들해가면서 매우 기분이 좋은 듯했다. 세탁자 가에 십팔, 구명이나 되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젓가락을 멈추고 음식을 들다 말고서는 눈을 똑바로 뜨고 그를 바라보았다. 정불사는 개의치 않고 말했다. 당신은 왜 술을 마시지 않소? 그리고 그는 한 명의 키가 작고 비쩍 마른 늙은이 앞에 놓인 술대접을 들더니 꿀꺽꿀꺽 하면서 반사발에 술을 들이키고는 수염을 쓱 쓰다듬으며 다시 퉁명스럽게 한마디를 했다. 이 술은 약간 시큼한 것이 좋지 않군. 그렇지 않소? 그 비쩍 마른 늙은이는 억지로 노기를 참고 물었다. 귀하의 존성대명이 어떻게 되시오? 정불사는 껄껄 소리내어 웃었다. 하하, 당신이 나의 성명을 물으니 그 재간도 알만한 것 같군. 그 늙은이는 차분한 어조로 성질을 누르고 자기를 소개했다. 우리는 줄곧 관동에서 밥을 빌어먹었기 때문에 관내의 영웅호걸들의 명호를 잘 모른다오. 불초는 요동학 범일비라고 하오. 정불사는 웃었다. 당신의 그 거무튀튀한 몰골을 보니 백학을 닮은 것이 아니라 까마귀를 닮았군. 오히려 요동하로 칭하는 것이 더 묘할 것 같소. 범일비는 대노에서는 탁자를 두드리며 몸을 일으키더니 큰 소리로 호통을 쳤다. 우리가 일면일식도 없으나 당신의 그 허연 수염을 높이 사서 당신에게 이것저것 따지지 않으려고 했는데 어째서 그토록 무엄하게 이 나으리를 놀리려고 하는 것이오. 다른 한 탁자의 키가 큰 중년의 사내가 입을 열었다. 이 늙은이는 혹시 장락방의 사람이 아닌지 모르겠구려. 석파천은 장락방이라는 이름을 듣게 되자 속으로 섬찟했다. 이때 정당이 머리에 점모를 쓰고 몸에 잿빛 무명옷을 입어 마치 반점의 점소이처럼 꾸미고서 탁자 곁으로 돌아왔다. 석파천은 매우 이상하게 생각했다. 창졸지간에 그녀가 어디서 그와 같은 옷차림을 할 수 있는 옷을 구했을까? 하는 의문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다. 정당은 방긋 웃더니 그의 귓가에 대고 나직이 말했다. 내가 점소이의 혈도를 짚어 쓰러뜨리고 그의 옷을 빌린 거예요. 넷째 할아버지가 나를 발견하지 않도록 해야 해요. 천오라버니, 우리 함께 얼굴에 검은 칠을 좀 하도록 해요. 그리고 나서는 두 손으로 석파천의 얼굴을 한번 문질렀다. 그녀의 손바닥에는 석탄 찌꺼기가 잔뜩 묻어있어 대뜸 석파천의 얼굴을 새까맣게 만들어 놓았다. 그리고 그녀는 다시 자기의 얼굴을 한 차례 문질렀다. 반점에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차 있었으나 하나같이 정불사에게 시선이 집중되어 있어 그 누구도 그 두 사람이 하는 수작을 주의하지 못하고 있었다. 정불사는 키가 크고 허우대가 큰 사내를 곁눈질로 보더니 미미하게 냉소를 띄웠다. 당신은 금주청룡문의 문하가 아닌가? 대단한 녀석이군. 한자루 구절 연편을 두르고 시건방지게 중원의 모습을 드러내다니 정말 살기가 귀찮아진 게로군. 이 사내는 바로 금주청룡문의 장문인인 풍량이었으며 구절연편은 바로 그의 집안 대대로 전해져 오는 무기였다. 그는 정불사가 자기의 문호 내력을 들먹이자 오히려 속으로 약간 기분이 좋아졌다. 저 늙은이는 나의 허리에 둘러져 있는 구절 연편을 보고 나의 가문을 알고 있구나. 우리 청룡문의 명성이 중원에까지도 적지 않은 사람에게 알려져 있으리라고는 생각지 못했구나. 그리하여 그는 수인사를 했다. 불초는 금주의 풍량이며 청룡문의 문파를 이끌어가고 있답니다. 나으리께서는 존성대명이 어떻게 되시는지요? 그는 기분이 좋아진 나머지 퍽이나 깍듯이 예의를 차리고 있었다. 정불사는 탁자를 두드려 소리가 나도록 하고는 큰 소리로 말했다. 울화통이 터져 죽겠군. 울화통이 터져 죽겠군. 울화통이 터져 죽겠군. 그는 세 번이나 울화통이 터져 죽겠다는 소리를 했다. 그러고는 사발을 들더니 다시 술을 들이켰는데 그 얼굴은 여전히 싱글벙글하니 조금도 화를 낸 모습이 아니라 옆에 사람들은 그 누구도 울화통이 터져 죽겠다는 뜻이 무엇을 가리키는지 알 수가 없었다. 그런데 이때 그는 다시 큰 소리로 혼자서 중얼거렸다.
구절연편은 강할 수도 있고 부드러워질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날렵해서 언제나 병중지룡으로 일컬어지고 있으며 가장 배우기가 어렵고 펼치기도 가장 어려울 뿐만 아니라 사용하기도 어렵고 정통하기에도 오랜 시일의 정성이 있어야 하지. 무슨 장창이고 극이고 쌍칼이며 장검이네 하는 것들은 모두 다 맞닥뜨리게 된다면 추풍낙엽이 되지. 정말 울화통이 터져 죽겠군. 울화통이 터져 죽겠군. 울화통이 터져 죽겠군. 풍량은 그와 같은 말을 듣고 속으로 다시 기뻐했다. 저 늙은이는 구절연편의 도리를 말하는구나. 보기에 본문의 무공에 대해서는 역시 지음이라 할 수 있겠군. 그런데 정불사가 잇따라 또다시 울화통이 터져 죽겠다는 말을 하자 그는 넌지시 물었다. 그런데 나으리께서는 어째서 화를 내고 계신지요? 정불사는 그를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고개를 쳐들고서 집안의 대들보 쪽을 쳐다보며 여전히 혼자서 중얼거리듯 말했다. 자네 할아버지께서는 다른 사람들이 칼을 휘두르고 곤봉을 가지고 재주를 피운다 하더라도 화가 나지 않지만은 그 누가 구절 연편을 들고 까부는 것을 보면 그만 노기가 복받쳐 억제할 수 없게 된다. 제기랄. 장사의 팽씨의 형제들이 구절 연편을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작년 이 할아버지께서는 그들 두 형제를 쌍쌍이 처치하고 말았다. 그리고 사천의 장씨 성을 가진 무관이 구절 연편을 사용했는데 이 할아버지께서는 그의 머리통을 후려쳐 묵사발이 되도록 만들어 놓았다. 그리고 안위 성봉양의 구절 연편을 사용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이 할아버지께서는 여인을 죽이기 싫어하기 때문에 그저 그녀의 두 손만을 잘라서는 그녀로 하여금 다시 병중지룡의 무기를 만지지 못하도록 했지. 무사람들은 들으면 들을수록 아연실색하고 말았다. 그들이 보기에도 이 늙은이가 풍량을 노리고 왔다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었는데 그가 횡설수설하고 있는 것 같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결코 거짓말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았기 때문이다. 장사의 팽씨 형제 팽진강, 팽쇠호는 모두 다 구절 연편을 사용했는데 작년에 그 누구에게 해침을 받아 죽었다는 소문을 이 사람들도 요동에서 들은 바가 있었던 것이었다. 풍량은 그만 안색이 시푸르죽죽해져서는 구절 연편의 자루를 잡으며 입을 열었다. 귀하는 어째서 구절 연편을 사용하는 사람에 대해서 그토록 통한스럽게 여기는 것이요? 정불사는 껄껄 소리내어 웃었다. 터무니없는 소리. 이 할아버지가 어떻게 구절 연편을 사용하는 사람을 통한스럽게 여긴단 말인가? 그러면서 그는 손을 품속으로 집어넣더니 철거덕 하는 소리가 나게 되었고 곧이어 그의 손에는 한 자루의 연편이 들려 있었다.
이 연편은 금빛 광채가 번쩍번쩍 나면서 아홉 마디로 나뉘어 있었는데 틀림없이 황금으로 만든 듯 했고 채찍의 머리 쪽은 용의 머리를 하고 있었다. 그런가 하면 채찍 자체에는 갖가지의 보석이 박혀 있어서 번쩍번쩍 빛을 발하는 것이 휘황찬란하기조차 했다. 그리고 한번 움직이자 지극히 위맹해 보이면서도 화려한 것이 정녕 보기에 좋았다. 무사람들은 그 채찍을 보고 속으로 흠칫했다. 원래 그 자신도 구절연편을 사용하는구나. 정불사는 이때 느긋한 어조로 점잔을 떨면서 입을 열었다. 새파란 것이 무공을 이삼성도 배우지 못하고 언감생심 건방지게 시리 구절연편을 들고서 남과 싸우기 일쑤이고 싸우다가 나중에는 얻어맞아서 기어가지 않으면 너부죽이 나가 떨어져서는 좀처럼 서서 집으로 돌아가는 적이 없으니 이것이야말로 구절연편을 사용하는 사람을 얕보게 하는 짓거리가 아니고 무엇이겠나. 그리고 그는 기침을 하고 다시 느릿하게 입을 열었다. 이 할아버지께서는 벌써부터 관동의 금주에 그와 같은 청룡문이 있어 빌어먹게 시리 조상 칠팔대로부터 모두 다 구절연편을 사용한다는 말을 듣고 벌써부터 정가족을 모조리 죽여 없애버릴까 하고 생각을 했었지. 그런데 관동 땅이 너무나 추워서 이 할아버지께서는 천리 먼 길을 달려가 사람을 죽이는 것도 귀찮고 해서 지금까지 기다리게 된 것인데 공교롭게도 내 녀석이 허리에 구절 연편을 두르고 거드름을 피우며 중원으로 들어왔으니 정말 잘 됐지. 잘 되었고 말고. 빨리빨리 저 대들보에 목을 매달아 죽지 않고 무엇을 기다리는가? 풍량은 그제서야 원래 이 늙은이가 구절 연편을 사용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똑같은 무기를 사용하는 것을 좀처럼 두고 못 보고 트집을 잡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억지도 너무 엄청난 억지에 입이 딱 벌어질 지경이었다. 그런데 그가 미처 입을 열기도 전에 서쪽 머리에 탁자 가에서 우렁찬 음성이 들려왔다. 흥, 너 이 늙은 새끼가 칼을 쓰지 않은 것이 천만다행이다. 정불사는 그쪽으로 시선을 옮겼다. 입을 연 사람은 감자형의 얼굴에 뺨과 턱에는 구레나룻을 기르고 있어 얼굴 태반을 가리고 있는 상태였으며 그야말로 그의 얼굴에서는 수염만 보일 뿐 살은 좀처럼 볼 수 없는 모습의 사람이었다. 따라서 정불사는 여전히 느릿한 어조로 물었다. 내 칼을 쓴다면 어떻다는 것인가? 그 구레나룻의 사내는 여전히 우렁찬 음성으로 응수를 했다.
이 할아버지께서도 칼을 사용하는데 너 이 늙은 새끼처럼 억지를 부리게 된다면 이 할아버지까지도 죽여 없애야 마땅하지 않겠는가? 설사 너 이 늙은 새끼가 이 할아버지를 죽여 없앤다 하더라도 천하에 칼을 쓰는 사람이 수천 수만을 헤아리는데 어떻게 모조리 다 죽일 수 있겠다는 것인가? 그러면서 싹하니 허리에 차고 있던 칼을 뽑더니 탁 하고 탁자에 꽂았다. 이 칼은 도신이 자금으로 만들어졌으며 등이 두텁고 날이 엷었으며 칼자루에는 한 조각의 자색 비단을 매달고 있었는데 탁자 위에 꽂히게 되자 전체 탁자가 진동을 일으키게 되었고 그릇과 접시들이 서로 부딪혀서 오랫동안 쨍그랑거리는 소리를 내는 것으로 보아 그 칼이 꽤나 무겁기도 하려니와 그와 같이 칼을 꽂는 힘 역시 엄청난 것임을 짐작할 수가 있었다. 이 사내는 바로 장백상가의 쾌도장문인 자금도 여정평이었다. 그 순간 철거덕하는 소리와 함께 정불사는 그 순간에 구절 연편을 거두어들여 품속에 갈무리하더니 왼손을 구부려서는 어느덧 곁에 앉아있는 사내의 허리에 차여있는 칼을 뽑아 손에 들고는 입을 열었다. 설사 이 할아버지가 칼을 쓴다고 해서 또 어떻다는 것인가? 아이고, 아니로군. 정말 울화통이 터지네. 정말 울화통이 터지네. 정말 울화통이 터지네. 칼은 무림에서 가장 흔히 보는 무기라고 할 수 있었다. 이들 일행 열아홉 명 가운데 열한 사람은 몸에 칼을 지니고 있었다. 그런데 그들은 정불사가 칼을 낚아채듯 뽑아드는 수법이 재빠른 것을 보고 모두 다 속으로 놀라서는 자기도 모르게 실이 하나같이 손을 칼자루로 가져갔다. 이때 정불사는 아무렇지 않은 듯 다시 입을 열었다. 이 할아버지의 벼로는 일일불가사라고 하며 이곳에는 열한 명이나 되는 좀도적들이 칼을 쓰는 것 같고 또 거기다가 구절연편까지 보태게 된다면 이 할아버지께서는 사흘간 죽일 사람들을 나누어서 하나하나 처치해야겠군.